유하, 요즘 스카니아 서버에서 저를 알아보시고 인사를 건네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놀랬어요. 소소하게 취미로 일기장식으로 영상 업로드하고 있었는데 시청해주시는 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이 소소한 메이플 썰을 풀어볼까 해요. 최근에 메자타임이 너무 와서 힘들었어요. 이벤트 기간 끝나갈 때쯤 되면 저와 같은 기분이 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해요. 이제 뭐하지 하고. 전에는 메아리만 하고 다음 이벤트를 기다렸었는데 요즘엔 사건 사고도 많이 터지기도 하고 분위기도 흉흉해서 접을까도 생각이 들 정도였어요. 그런데 어떤 메이플 방송을 봤는데 그분께서 새로운 보스에 도전하시더라고요. 수십 번 반복해서 연습하시고 패턴 공부도 열심히 하시면서 점점 숙련자가 되어가고 정말 아깝게 클리어 못했을 때에는 많이 속상해 하시더라고요. 그러다가 결국 클리어에 성공하고 환호성을 지르는 모습을 보니 저도 새로운 무언가에 도전하고 저런 고향감을 느끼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 스펙에 도전할 만한 게 뭐가 있을까 하다가 검마 솔격이라는 목표가 생기게 되었어요. 환산 스탯 계산기에서 40분 솔격 최소컷 이어서 저는 쉬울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1phase도 1극딜로 안 넘어가고 비숍도 없어서 2phase 때 사슬 맞고 데카 갈리고 그러다 멘탈 흔들리면 저주사하고 정신이 없더라고요. 3phase 헬존도 못 보고 계속 데카아웃해서 spec up을 해서 딜찍누로 해버릴까 하는 생각도 들었는데요. 그래선 제가 느끼고 싶었던 고향감을 덜 느낄 것 같아서 지금 스펙 그대로 클리어하고 싶었어요. 그렇게 16일간 매일 3번씩 약 50번의 try 끝에 클리어를 하고 저 또한 그 방송인과 마찬가지로 기뻐서 소리질렀네요. 클리어하고 나니 기쁘기도 하지만 한편으론 허무한 마음도 들고 싱숭생숭 하더라고요. 그래도 메자타임 극복에는 성공한 것 같아요. 검마 솔격하고 싶어서 방치해뒀던 농장도 하고 flag도 10캐릭 1000점 찍어서 노블 스킬도 올리고 응꼬쇼한 것 같은데 결과를 만들어냈으니 된 거죠. 제가 거의 1인 길드라서 노블이 많이 낮은데요. 노블 45포 길드를 가고 싶어도 기여도가 약 450만이라서 아까워서 나가지도 못해요. 크크. 자, 오늘 썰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점점 이야기가 산으로 가려 하네요. 그리고 어떤 분께서 저 목소리 궁금하다고 하셨는데 제가 혀가 짧아가지고 시옷 발음이 잘 안 되어서 이걸 되게 컴플렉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목소리 공개는 나중에 때가 되면 히읗, 하, 기역, 네. 아직은 생각이 없습니다. 그럼 즐거운 하루 되시고 모두 즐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유바.